십 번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의 그래프라고 되어 있어요. y는 x 플러스 a분의 b 플러스 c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놈의 그래프의 개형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다. 자, 일단 a하고 b의 부호, c의 부호까지 판단 한번 해보자.
아,
자, 요놈의 대칭의 중심 좌표가 누구예요? 마이너스 a, c죠.
응,
마이너스 a, c라고 하는 놈인데 얘가 지금 뿔뿔인 거 맞아 틀려?
아,
맞아요.
그럼 a는 음수고요. C는 양수죠.
응,
그럼 자, b 봅시다. 몇 사분면 쪽에 그렸어? 이, 사지. 그럼 양이야 음이야?
에,
양이죠?
네.
응,
양이죠?
네.
에,
이 새끼들 봐라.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어?
쌤이 양이라면서요.
니네가 아니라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니네 함정에 빠지면 어떡하냐. 그냥 양이라고 생각하면 어떡해. 이, 사, 사분면인데 어떻게 양이야 임마.
야,
일, 삼이 양이고 이, 사가 음이라 그랬잖아. K가.
에,
정신 차려 임마.
아무것도.
그냥 씨. 그럼 에이비씨 부호 판단 됐죠? 음, 음, 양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 얘 갖다가 요놈의 개형을 그리라고 한 거니까 대략적인 걸 보면 돼. 다 A로 묶어요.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A분의 B죠.
네.
그 다음에 뿔 C가 됐어.
응, 어.
자, 시작점 누구야?
시작점.
마이너스 A분의 B, B, C요.
방향. 뿔뿔이죠.
에, 일점나, 일점나, 에, 에,
뿔뿔이니까 몇 사분면? 일 사분면? 됐어? 그럼 마이너스 B분의 마이너스 A분의 B하고 C의 부호만 판단하면 되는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C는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좋아. 그럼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가 이 사분면에 있는 점이고요. 그래서 일 사분면 뻗어나가는 모양 몇 번?
선생님, A가 음수라는, A가 음수잖아요.
A가 음수, B도 음수잖아.
그러면 A가 마이너스 A가, Y는 마이너스 A.
어? 뭐?
그러니까 Y 루트 A X 플러스 A분의 B, A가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삼, 사분면 쪽 아니에요?
아, 쏘리.
어,
오, 야, 야, 야. A 음수지. 그렇지. 오, 그래. 오, 야, 씨.
보자,
갈궜더니, 씨. 내가 실수하고 니네가 정신 똑바로 차리는구나. 좋아. 더 갈궈야 되겠어.
어, 보자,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죠? C 플러스니까 얘는 아니, C가 플러스가 아니라 얘가, 얘
아,
마이너스.
네.
마뿌리, 마뿔. 그죠? 마뿔이죠?
네.
그럼 얘 몇 사분면이야, 그러면?
어, 찾아보면.
삼 사분면.
마뿌리?
마플리 사, 아, 이사분면.
이 사분면이죠?
아,
그죠?
네.
그럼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돼? 얘가 아니라, 얘 시작점은 얘가 맞고요.
그래프 모양이 왼쪽으로.
여기서 어떻게 돼요? 왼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네.
몇 번?
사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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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아,
됐냐?
네.
네.
어, 이런 문제. 유리함수랑 무리함수랑 같이 섞여낸 문제. 그죠? 자, 그 다음 다음 문제 갑시다. 한 세 문제만 더 풀면, 아, 네 문제, 다섯 문제구나. 네 문제구나.
국어 숙제 안 했어요, 쌤. 큰일 났어.
자, 십일 번은 패스할게요. 역함수 구하는 건 할 수 있잖아, 그지?
네.
한번 해보시고, 정의역 치역 구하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네.
쉽죠?
아니요.
자, 그 다음 필수예제 십이 번 문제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 내가?
이거, 네, y는 x.
역함수 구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얘하고 y는 x하고 연방 풀라 그랬죠?
네.
네, 너무 쉬워요. 넘겨요. 아, 까비?
루트 x 마이
플러스 이는
x 이 넘어가.
x 마이너스 이, 아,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이, 아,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사.
제곱해. 넘어 넘어.
아,
x는 얼마?
이 또는 삼.
이, x,
y도 이하고 삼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이하고 삼, 삼이에요. 정의역 치역 만족합니까?
그 삼 콤마 삼이
정의역 뭐예요? 이보다 크다, 치역도 이보다 크다죠.
둘 다 만족하는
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 둘 다 만족하잖아. 그래서 두 서로 다른 두 점 나온다라고 하는 거야.
루트 이요.
이해돼요?
네.
그럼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니까 x 빼고 제곱, y 빼고 제곱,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안에 집어넣는 거잖아.
네.
그럼 루트 이가 나오겠죠?
네.
네.
자, 패스하고요.
네.
그럼 두 문제 나왔습니다. 자, 이거 역함수 문제네요. 간만에 역함수 문제 푸네.
어,
자, inverse 돼 있는 거 좀 건드려 볼게.
네.
에프엑스 이거고 지엑스 이거야. 그러면 돼서 에프오지 inverse 사를 구하래요. 그럼 F, G inverse 사부터 한번 구해보자.
G 네.
그지? 근데 얘를 직접 구해도 되고 G inverse 사를 먼저 구해도 되고 아니면 뭐 이런 방법을 할 수 있어요. 이거 K라고 해. K만 구하면 되잖아.
네.
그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게
함수.
아, 네.
이거를
아,
그냥 구하자. 그게 낫겠다. K라고 하지 말자. 어, 좀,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 좀 찾아봤는데 아니야. 그냥 G inverse 사 따로 구해. G inverse 사 구하기 어렵지 않잖아. 요놈이 사다라고 하는 거 만족하는 x의 값 구하시면 돼요. 그죠?
네.
그럼 루트 x 뿌리는 얼마? 일 나오죠?
마이.
네.
그럼 x 뿌리는 일이고, 그죠?
네.
x는 마 일 됐어. 그럼 얘가 마 일이야, 마 일.
네.
됐어?
네.
그죠? 예, 그럼 f 마 일. 그럼 마 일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돼. 마 일 집어넣으면 얼마? 루트 육.
육.
끝. 됐냐?
네.
네.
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진짜 마지막 문제. 이거 풀고 각자 문제 숙제하다가 끝낼 거예요.
아이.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얘부터 정리하는 게 좋겠죠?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inverse inverse 들어가냐?
네.
들어가면서 바꿔주라 그랬죠? G O, G inverse O, F inverse O, G라 그랬죠? 이거 없애버리라 그랬죠?
네.
그럼 결국 F inverse G 이만 알면 되는 거잖아.
네.
이거, 이거 K라고 잡아요.
예.
상관없죠?
네.
그럼 G inverse 머시기가 K야. 그럼 F, 아, F inverse 머시기가 K야. 그럼 에프케이가 지이라는 거야.
음.
됐냐? 그럼 이제 여기다, 여기다 대입해서 풀면 돼. 에프케이는 뭐야? 루트 이 케이 마일 equal 지이는 얼마야? 이 들어가면 얼마? 삼? 맞아? 아, 그럼 제곱하면 이 케이 마일은 구, 이 케이는 십, 케이는 오가
에? 구.
피노.
나오겠죠. 됐어요?
와우.
네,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는 백팔십삼 쪽까지, 이번 주 수요일까지예요.
네.